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나. 나라를 위해 이런 걸 다 내놓다니. 그만 여길 뜻이지. 분에 넘치는 짓 하다간 큰 곤욕을 치를지도 모르니까. 내 말은 믿어도 돼.
불의 제국으로부터 우릴 보호해야 할 군인들이 이젠 불량배가 돼버렸어.
고자질 안 해줘서 고마워. 아이, 우리 집으로 가, 형. 내가 말 먹여줄게. 고마워서 그래.
어.
모르는 사람이 오면 저래.
치, 설마.
선수 녀석 친구냐?
아, 군인들한테 잡힐 뻔했는데 이 형이 도와줘서 무사히 빠져나왔어요.
그래, 넌 이름이 뭐니?
저는 아...
본인이 말하기 불편하다면 굳이 이름을 알 필요는 없지. 그 깡패 같은 군인 녀석들을 혼내준 사람이라면 누구든 환영이다. 그러고도 흙의 왕국 군인이라니 부끄러울 따름이지.
진짜 군인은 전쟁터에 가 있지. 얘 큰형 강수처럼 말이야. 지금 저녁 준비하는 중인데 한술 뜨고 가렴.
고맙지만 전 갈 길이 바빠서.
음. 헛간 지붕을 고쳐야 하는데 선수랑 같이 도와줄래? 저녁 차릴 동안.
아.
형은 우리 옆 동네에서 왔어?
음, 음.
그럼 어디서 왔어?
아주 멀리서.
오, 어디 가는 길이야?
얘야, 그만 물어라. 그런 개인적인 질문을 하는 것은 실례란다.
아, 알았어요. 아, 근데 얼굴은 왜 그래? 어...
대답하기 껄끄러운 질문은 사람을 곤란하게만 만든단다. 남의 과거사는 묻는 게 아니야.
어머니, 아줄라는 먹이 줄 때 이렇게 해요.
주코, 왜 그러는 거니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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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뭘 잘못 먹었나? 왜 저러는 거야?
주코.